옥시 서울.
안녕.
안녕. 여긴어디?
익선동에 와 있습니다.
예.
오랜만에 서울 나들이를 하려고 왔는데 오늘 한파라고요?
한파 경보예요.
응, 한파라서 밖에 걸어다니고 싶은데 걸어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밥 먹고 실내를 찾아가야 돼.
밖에 나온 지 5분도 안 돼서 다시 실내를 찾고.
아, 이거긴가? 오, 근데?
와. 엄청 많은데?
우와. 안녕하세요.
아, 일찍 오셨네요.
네.
향은요, 직관이에요. 직관적이에요. 필파롤로 갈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볼게요. 미풍이에요. 풍기는 거야. 들이마시는 게 아니라 우연히 내 코로. <laughs> 네.
이거 하다가 중간에 한 번씩 맡아.
괜찮아요. 아주 좋은 거예요.
커피향이 너무 좋아.
단 냄새 같기도 하고.
단내가 많이 너무 달아? 색깔이 다르구나.
그다음에 여러분들 밑에서부터 누세요. 헷갈리니까.
넹.
선생님 로즈 넣어야지.
네.
바로 말 안 듣죠? 나 더 넣어? 조금만 더 넣어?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된 거 같아? 색소도 천연인가?
됐어요. 네, 천연이에요.
색상이 맞네.
뭐.
우와, 색소도 천연이야.
해보고 싶어.
<laughs> 색깔에서 욕심부린다 이제.
아니 여러분들 왜 <laughs> 아니 향수에서 욕심을.
<laughs>
아 이거 주객이 전도됐는데.
지각.
아니, 보기에 예뻐야 손이 자주 가니까.
안 들어가요.
과일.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향수향이야. 이제 좀 있으면 내 몸하고 가서 나만의 향수가 이제 탄생할 거야.
응, 떨어졌어.
달라? 맞아?
진짜네.
순식간에 바뀌었어.
진짜 내가 좋아하는 향이 남았어.
응. 힘들어. 오랜만에 네일 케어를 받으러 왔습니다. 손이 난리가 났어. 여보 손도 봐봐.
난리가 났죠, 아주.
난리가 났어. 손톱도 잘라야겠다, 여보.
다듬어 달랄라.
<laughs> 손톱 크기 차이 봐.
<laughs>
내 엄지가 여보 새끼. <laughs> 마취 크림 발라달라 했어?
이따가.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가라. 아주 소박한 중량이죠. 아파하는 그 어디에 자극을 받고 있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짜잔!
여긴어디?
여기는 잠실!
<laughs> 뭐야, 하이 텐션?
<laughs> 여기 잠실 샤롯데에 왔습니다.
잠실 어디요?
오늘도 알라딘을 볼 겁니다.
<laughs> 알라딘을 몇 번 보는 거요?
두 번째예요.
<laughs>
두 번째. 제가 알라딘이 최애거든요. 그래가지고 알라딘 뮤지컬을 하기만을 기다렸는데 그걸 작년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티켓을 구해가지고 한 번 봤는데 너무 또 좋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또 보러 왔지 뭐예요.
근데 이번에는 캐스팅이 다 다르죠?
네, 이번엔 좀 다른 캐스팅으로 구해봤는데 무려 김준수님 샤라딘을 보러 왔습니다.
<laughs> 거기다가 이성경 님하고
정성화님까지 아주 그냥 연예인 총출동. 아따 사람 많고로.
오늘 완전 매진이라 사람이 꽉꽉 찬다고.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요. 발렌타인데이 때 이벤트가 있었거든요. 발렌타인데이는 여자가 남자한테 초콜릿을 주는 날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무려 자스민이 카드를 준비했대요. 우와. 감사합니다. 대박이에요. 이거 티켓 보여줬더니 이렇게 건가 했는데 3명 다 했어.
와, 다 썼네.
어머 세상에. 대박이죠. 그러면 즐거운 관람 되세요. 이따 만나요. 관람이 종료되었습니다.
저기 앞에 기다리나 봐.
헉, 오, 가볼래 나도.
퇴근길 바로 퇴근하나
우와, 나 처음 봐. 절로 또 이동하는데?
봐. 저 어떻게 저런 사람들은 정보를 어떻게 알아?
아, 피어. 그니까. 난 너무 궁금한데요? 처음 봐, 이런 모습. 여기 앞에 다들 기다리고 계세요. 오, 신기한데? 차 움직인다. 막 앞에 설라 그래. 창문 내려준다. 누군데?
누군데?
나도.
와,
나 이거 처음 봐. 우와.
역시 멋있어요.
전 처음 봤어요. 이거 광화문에서도 못 봤는데.
저거야 내가 보려고 했던 거, 모던 라이트. 돈덕전에 가야 된대. 돈덕전. 나무? 짱 멋있어. 이런 거 세트장 같아. 그 있잖아, 맨날 여기 신하들 쫙 앉아갖고 왕 가운데 있고 맨날 통촉하여 주십시오 이거 하는데.
맞아. 왕한테 상소문 올리면 왕이 결정 내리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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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여? 정중앙에 저기 봐봐.
오, 왕, 용 있어.
용.
위에도 하나로 했.
황금용이야, 황금용. 눈물 나.
다음.
나 보여요?
<laughs> 왜?
알겠다, 나. 내가 왜 아니, 내가 왜 이렇게 자꾸 눈물이 나는지 알 것 같아.
햇빛 알러지? 왜?
궁에 오니까 눈물 나는 게 내가 혹시 전생에 공주여서 궁에 살았던 게 아닐까?
그 당시에 너무 힘들게 일해서? <laughs>
김민정 그 호텔 생각나.
아, 그 미스터 선샤인 나오는 여러분, 이게 돈덕전입니다. 저 전 공주님은 혼자 들어갑니다.
한번 기다려서.
오, 뭐야? 오, 이쁜데?
달. 오.
이거 뭐야? 미국 에디슨 전등회사 계약으로 우리나라 최초의 전등에 불을 밝혔다.
우와. 우와.
근데 얼마나 신기했겠어. 1883년에 미국을 딱 갔을 때 당시 첨단 과학기술인 전기를 경험했대.
그대로 읽지 마라. 달빛도 아니고 불빛도 아닌 애가 갑자기 띵 켜져 있는 거 얼마나 놀랐을 거야.
우린 촛불인데 막.
그치?
그래서 4년 뒤에 미국 에디슨 전등회사랑 계약해서 경복궁에 우리나라 최초의 전등이 불을 밝혔다.
최초의 전등. 자, 그럼 상식 퀴즈가 되겠네. 최초의 전등은 경복궁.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laughs> 뭐 하고 있어 갑자기?
옛날 사진 너무 신기해.
이게 뭔데?
키오스크 같은 거?
아, 그건가? 그 터치해서 하나씩 설명 보기?
터치 스크린. 지금 석조전이야 이거. 우리 못 들어가 봤잖아.
안에 이렇게 생겼대?
이렇게 생겼어.
응.
신기하게 생겼지.
너무 예쁜데? 그러게.